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밑반찬 요 고추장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기는 돼지고기 아니고 이제 요 소고기로 했어요. 고추장에는 소고기를 넣어야 더 맛있어요. 이 고추장 볶음에 들어갈 야채, 요런 양념, 요런 거 이제 썰어 보겠습니다. 요거 오늘 말린 표고버섯인데요. 이제 저희는 요게 있어서 좀 불렸어요. 이게 없으시면 그냥 젖은 표고 넣으셔도 돼요. 요 부위는 좀 딱딱해서 안 쓸 거예요. 이제 요것만 이제 송송 썰겠습니다. 요 고추장 볶음하고 이런 볶음할 때는 이게 마른 게 좋아요. 젖은 거보다. 물기가 이제 요게 좀 덜 나오니까 요게 좋아요. 다음에 양파도 요거 반 개입니다. 이런 거를 많이 넣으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그냥 조금씩만 넣을 거예요. 양파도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다지기로 썰어주세요. 대파는 반 거 위에 부분만 썼어요. 대파도 이렇게 잘게 쓸 거예요. 고추는 이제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면 좀 많이 넣고 매운 거 싫어하시면 조금 넣으셔도 되고 아예 안 넣으셔도 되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이 고추를 넣으면 이제 밥 비벼 드시고 이럴 때 이제 이게 더 맛있어요. 청양고추 저희는 요만큼 이제 준비했습니다. 고추는 이렇게 이제 썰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다져주세요. 야채는 이제 이렇게 준비 다 했습니다. 이제 야채랑 고기랑 볶아 보겠습니다. 식용유 1스푼입니다. 마늘 2스푼, 마늘하고 이제 요 다진 대파하고 살짝만 먼저 볶겠습니다. 불은 중불에서 하세요. 파하고 마늘하고 이제 이렇게 식용유 한 숟가락 넣고 이렇게 볶은 다음에요. 이제 여기다 고기를 양념해서 볶을 거예요. 불을 잠깐만 끄세요. 여기다 이제 양념하고 어쩌고 하다 보면 이게 탈 수도 있거든요. 다진 육입니다. 그람수 400g이에요. 맛술 2스푼입니다. 맛술이나 청주 넣으세요. 매실액입니다. 1스푼, 액젓 1스푼, 진간장도 1스푼 들어갔습니다. 그 양념 이제 지금 넣은 거를 이렇게 이제 고기에다가 골고루 이렇게 해주세요. 볶기 전에. 이제 불을 켜주세요.
이 고기는 완전히 익혀주셔야 돼요. 이거 빨간 게 다 없어지도록. 고추장을 넣고 오래 볶지는 않을 거니까 이 고기를 완전히 익혀주세요. 센 불에서. 생강 3분의 1 들어갑니다. 이거 올리고당이 아니고요. 쌀 조청입니다. 조청이나 꿀이나 이런 거 넣으시면 더 좋아요. 근데 없으시면 그냥 올리고당으로 대체하세요. 후추도 약간 이렇게 넣겠습니다. 지금 이제 고기는 이제 잡내 이런 거 다 양념해서 다 이렇게 볶았거든요. 완전히. 그리고 야채 아까 썰어 놓은 거 다 넣으세요. 이 야채를 넣은 상태에서는 센 불에서 한 1분 정도만 볶으세요. 불 조정은 수시로 이렇게 하면서 하세요. 들기름 3스푼 들어갔습니다. 불을 약불로 하시고요. 이제 고추장 넣을 거예요. 고추장 종이컵으로 3컵 넣습니다. 고추장을 넣은 상태에서는 불은 약불로 하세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해주세요. 이게 고추장을 넣고는 오래 볶으시면 이제 고추장이 타요. 여기가 이제 간된장처럼 물을 넣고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불 조정을 이제 중약불로 이렇게 조정해 가면서 한 1분, 2분 그 정도만 볶으세요. 다른 거는 다 이제 익은 상태니까 이제 고추장만 조금 살짝 볶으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는 지금 들기름을 계속 넣었잖아요. 이제 들기름 대신 참기름을 넣으셔도 돼요. 통깨입니다. 통깨 2스푼. 볶은 고추장은 조금 약간 단맛이 조금 나야 될 것 같아서 저희 요거 1스푼 더 넣습니다. 단맛은 이제 싫고 이제 칼칼한 거 좋아하신다 이러면은 이 단맛은 조정하세요. 이렇게 해서 쌈도 싸서 드시고 밥도 비벼 드시고 그러면 아주 밑반찬 이거 요긴하게 씁니다. 소고기 고추장 볶음을 완성하였습니다. 밑반찬으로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